누가 봐도 밤새 한숨도 못 자고 설친 얼굴이죠? 기분 좋대, 기분 좋대요. 이거 혹시 자꾸 손가락 이렇게 띄우는 거 가위가위보 하자는 게 아니라 혹시 미치광이라 가지고 자꾸 혼자 막 손 꼼지락대고 혼자 말하는 건가? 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쓰레기통 뒤지는 일입니다. 모카의 모닝 루틴. 일어나자마자 쓰레기통 뒤지기. 뭐하냐 너. 누가 볼까봐 두리번거리는 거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아니, <laughs> 쓰레기통을 이렇게 뒤진다고? <laughs> 우와, 미치겠다. 모카야, 아침부터 쓰레기통을 뒤진다고? 오늘은 일자리를 한번 구해보려고 해요. 모카야, 우리 일 <laughs> 다녀야 되는데 괜찮지? 모카야, 우리 일 다녀야 돼. 쓰레기통에서 뭐가 나올까요? 지금 밖에서 보면 굉장히 이상해. 다 털었다. 모닝 루틴 끝. 아무것도 건진 거는 없나 보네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지금 모카가 침대를 정돈하고 싶어 해서 넣어줬고요. 샤워랑 화장실이 급하다고 하는데 그거 다 해주면은 침대 정돈 한번 해줄게요. 침대 주인도 설정해줘야겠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시몰레온이 7시몰레온밖에 없어가지고 일자리도 한번 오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는 지도 보기로 직업별로 정렬하여 일자리 위치를 알아볼 수도 있고 신문이나 컴퓨터를 통해 빈자리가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신문이나 컴퓨터요? 저희 집에 신문도 없고 컴퓨터도 없는데요. 일단은 얼른 씻고 나와봐. 방금 우편 배달부가 청구서를 배달했습니다. 마감 시간 안에 청구서 지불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우편 배달부가 청구서를 줬대요. 침대를 정돈을 하고 옷도 좀 갈아입자. 운동 평상복으로 갈아입읍시다. 그리고 오늘은 <laughs> 어떡해. 혼잣말하는 거 어쩜 좋아? 또 바깥을 보고 있네요. 약간 바깥 시점에서 보면 약간 요런 느낌? 모카는 혼자서도 되게 잘 논다. 그러면은 우선은 우리 일자리 먼저 구해봅시다. 근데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근데 누구세요? 너 누구니? 나가 놀자고 하기, 떠나달라고 부탁하기, 떠나라고 하기, 잡담하기 요런 거 있는데 잡담 한번 해보자. 잡담하고, 꼬마야 안녕. 너 무슨 날씨 좋아하니?
나는 맑은 날씨가 좋더라. 그리고 배가 너무 고파. 너 먹을 거 있어? 아니요, 저 먹을 거 없는데요. 귀여워. <laughs> 배고픈지 주스를 준비하러 가고요. 그리고 요게 아마 신문 같거든요? 여기 있다. 이게 어제 신문이었나봐. 어제 신문이었는데 내가 안 봤나봐. 요걸로 한번 일자리를 찾아봅시다. 다행이다. 신문 봐가지고 일자리 찾으면 되겠네. 근데 이미 모카가 법집행 직업군에 들어가고 싶어 해서 바로 법집행 직업군을 찾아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일자리나 찾자. <laughs> 잠깐만. 너 표정 안 풀래? 아, 일을 해야 된다니. 너무 싫다. 야, 너 표정 안 풀래? 야, 너 그렇게 썩은 표정 지을 거야? 아, 진짜 굉장히 상큼한 캐릭터를 원하고 머리도 따라줬는데 굉장히 캐릭터가 이상하게 잡혔어, 지금. 한번 보자, 신문. 가능한 일자리, 음악, 펜? <laughs> 법집행, 밀고자, 범죄자? 범죄자요? 요리, 음악. 사실 우리 모카랑 법집행 직업군이랑 좀 안 어울리긴 하는데 사실상 제일 마음 같아서는 약간 범죄 조직이 모카랑 좀 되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굉장히 굉장히 이상한 심이잖아? 하지만은 법집행 쪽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니까 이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치 보기. 어디죠? 여기야? 응? 경찰서로 가는구나. 되게 가까워요. 심지어 되게 가까워. 직업 갖기. 아, 내일부터 출근이라니. 아우, 개싫어. 아, 출근이라니. 아, 진짜. 열받게 왜 출근? 아우, 열받아. 어떡해. <laughs> 와. 아, 진짜. 심즈3 숨만 쉬어도 너무 웃긴데요?
얘네들 하는 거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화장실 가는구나. 숨만 쉬어도 너무 웃겨. 보니까는 법집행 직업군에서 레벨 5 도달하기. 당신의 심은 야망이 큰 모양입니다. 또는 최소한 더 많은 시몰레온을 벌고 싶어 합니다. 약간의 헌신과 꾸준함을 보인다면 큰 성공을 거두게 될 거래요. 아직 출근도 안 했지만은 벌써부터 승진할 기회를 보고 있고, 아마 평생 야망? 평생 목표라고 해야 되나? 평생 소망이 모든 분야의 귀재라 가지고 요런 특성을 띄우나 봐요. 어머, 어떡해? 사즈에서는 전혀 이런 플레이 해본 적 없습니다. 사즈에서도 미치광이 특성은 플레이 해본 적 없습니다. 되게, 되게 약간 주체할 수 없다. 21시간 뒤에 출근이니까, 시몰레온이 없으니까 어디 갈 데도 없고, 지도 보기. 돈이 없어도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 도서관, 레스토랑, 슈퍼마켓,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을까요? 미술연구소? 아니면 센트럴파크를 한번 구경 가볼까요? 방문하기. 갑시다. 우리 파크, 센트럴파크로 한번 오늘 나들이를 가보겠습니다. 센트럴파크로 룰루랄라. 내렸다. 와, 공원 되게 예쁘다. 한번 크게 보고 싶어. 와, 센트럴파크. 와, 너무 예쁘다. 여기에 이제 체스 요런 거 있고, 뭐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점심 차리기? 공짜인가? <laughs> 이거 누가 두고 간 거 같고 누가 굽고 있는 거 같은데요? 요런 것도 있고요. 그네도 있다. 그네도 타고. <gasps> 와, 너무 이쁘다. 이쁘다. 옷 좀 갈아입을까요? 옷 갈아입기. 평상복으로 갈아입자. 근데 <laughs> 우리 애가 예민해가지고 기본 표정이 항상 이래. 우리 모카의 디폴트 표정이 항상, 항상 요렇습니다. 되게 예민한 친구라서 항상 기분이 안 좋네요. 모카야, 그래도 기분 풀어. 우리 이쁜 곳에 왔잖아. 이쁜 곳에 왔잖아. 기분 풀어봐. 사람도 많고. 아우, 싫어. 아우, 짜증나.
아, 근데 기분이 또 좋아졌다. 되게 예민한가 봐요. 기분이 좋아졌다가 싫어졌다가 막 이러네. 잡담하기. 시미스 바첼러? 시미스 바첼러랑 얘기를 하고 싶나 봐요. 우리 이야기 좀 해볼까요? 뭐야 방금? 저 방금 뭐였어요? 방금 휙 치우더니 없어졌는데? 어떻게 또 혼자 화내고 있어. <laughs> 어떻게 또 혼자 화내고 있어. 평온하고 상태는 다 괜찮네요. 오늘 왜 화를 내? <laughs> 모카야, 화내지 마라 좀. 약간 모카가 화를 내면서 기분을 푸는 스타일이 아닐까요? 점심 한번 차려볼까요? 누가 차려놨다. 누가 차려놨다. 이 사물에는 상호작용이 없음. 아, 못 먹나? 이 사물에는 상호작용이 안 되네? 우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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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나도 이거 하고 싶다. 아, 나도 이거 좀 하고 싶다. 이거는 상호작용을 내가 못하나 본데? 그러면요. 오! 햄버거 먹기. 우리 지금 돈 없잖아. 여기 남기고 간 햄버거라도 먹자. 야, 모카야, 빨리 와. 이거 햄버거 누가 가져가겠다. 빨리, 빨리, 빨리. 야, 아, 야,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저기요, 제 거예요. 제가 먼저 주웠거든요. 햄버거다. 역시 공짜 햄버거가 최고지. 다행히 햄버거를 get했습니다. 아, 잘 먹는다. 기분 좋은가 봐요. <laughs> 먹는 거는 근데 언제 봐도 되게 귀엽고. 어디 보니? 어디 보니? 잡담하러 간다. 근데 저희 애가 좀 예민해가지고 험담할까봐 굉장히 좀 두려운데요. 이야기 한번 잘 해봅시다. 아우, 저 아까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 막혀있더라고요. 너무 싫더라고. 잘 통하나봐. 잘 통하나봐. 그러면은 내가 한번 셋이서 잘 맞나 본데? 저는 미술이 좋아요. 한번 인사하기. 인사도 안 했구나. <laughs> 우리 인사도 안 한 사이였어. 인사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 이사 왔거든요. 잘 부탁드려요. 저 어제 이사 왔어요. 저기요, 저 어제 이사 왔어요. 아유, 반가워요. 닭다리는 좀 안 좋아하는 편인데 당신은 좋아합니까? 아우, 닭다리를 안 좋아한다니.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저 사과는 괜찮은데? 사과보다는 감자지. 사과보다는 감자라고요. 아니야, 사과가 더 맛있어. 사과가 더 맛있어. 아, 감자 별로야. 약간 먹을 거 가지고 싸우나? 그래도 우리 모카가 친구랑 잘 얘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좋은 것 같네요. 다름 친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죠? 둘이 굉장히 잘 맞나 봐요. 그러면은 특성에 따른 대화는 하지 말고요. 이 사람이랑 같이 체스 좀 더 볼까요? 함께 체스 두기. 이 사람인가요? 이 사람이랑 같이 체스 두보자, 체스. 저 오늘 체스 두고 싶은데 같이 체스나 둘까요? 왜 나를 생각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 사람 왜 나를 생각해? 뭐지? 내가 마성의 매력이 있나 벌써? 일단 체스 두러 갑시다. 제가 체스가 좀 두고 싶더라고요. 야, 너무 재밌다. <laughs> 다행히 우리 모카가 여기 피오나? 피오나 맥아이리시? 피오나랑 되게 잘 맞나 봐요. 지인이야. 피오나랑 굉장히 잘 맞아. 파트너가 뭐죠? 파트너가 뭐죠? 상관이랑, 어머, 상관이요? 잠깐만. 이 사람이 상관이야? 잠깐만요. 이 사람이 내 상관이었네. 출근도 전에 내 상관을 마주치다니. 너무 귀여운데? 접시 같은 거 생각하고 있나 봐요. 그리고 리본색이 조금 바뀌었을 텐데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면은 캐릭터 한번 꺼졌잖아요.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주는데도 리본색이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리본색만 어쩔 수 없이 요렇습니다. 아니, 상관이야, 상관. 인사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체스 그만두고 인사, 인사. 인사 먼저 해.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내일부터 출근할 건데요. 제 상관이라고 들어서요. 즐겁게 해주자. 일에 대한 농담하기. 제가 아직 출근은 안 했지만 일 굉장히 재밌을 것 같거든요. 하하. 아부는 떨어줘야지. 우리 모카도 상관 앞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웃고 있네요.
다행이다. 일은 아직 한 번도 안 나갔지만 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요즘 이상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하기가 너무 힘든 거 있죠. 제가 자동차도 타고 다녔다니깐요. 경찰서에서 일한 거죠, 얘네가. 선배님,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물어볼게요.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제가 모르는 거 있으면은 물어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아, 급해. 아, 급해, 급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싸겠네, 진짜. <laughs> 아우, 야, 지릴 뻔했다, 야. 집에 가자. 11시다. 집에 가자. 우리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집에 갑시다. 아우, 공원 나들이 즐거웠다. 갑시다. 선배님도 집 가려나 봐요. 선배님도 집 가려나 봐. 잠시만요. 이거 선배님 차? 이거 선배님 차인가? 선배님이 어디 사는지 알아놓는 것도 후배로서의 할 일. 아, 선배님 집이 여기구나. 아, 선배님 집이 여기구나. 약간 등대 같은 곳. 오케이, 접수. 아우, 다행히 제 집이랑은 거리가 엄청 머네요. 아, 잔다. 아, 나 내일 첫 출근인데. 나 내일 출근 잘할 수 있을까? 아우, 잠도 안 와. 긴장돼가지고 잠도 안 오네. 아, 진짜. 우리 모카는 출근을 잘 할 수 있을까요? 현재 시각은 7시 반이 조금 넘은 시간이고요. 우리 모카는 일어나자마자 아침 식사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만드는 거는 와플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만들 수 있는 요리라고 해야 되나? 이게 와플 말고 없어가지고 아침은 와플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응? 뭐죠? 근데 잠깐만, 출근 9시부터잖아요. 그쵸? 9시부터인데 벌써 데리러 온다고? 출근은 9시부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따 탈게요. 저 배고프단 말이에요. <laughs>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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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열어보지 마. 저 밖에서 기다린단 말이야. 아, 알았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 이거 굽고 있단 말이에요. 아니, 9시까지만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8시에 데리러 와? 이렇게 빨리? 이거 어떡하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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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깐만. 뭐죠? 아, 방금 요리하고 있는 음식을 태웠습니다. 아, 지금 지각도 지각인데 요리도 <laughs> 태웠어요, 모카가. 부지에 화재가 발생했다고요? 제가 이거 잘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부터 꺼요, 지금. 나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나 출근차 9시 되니까 갔어. 아니, 저기요, 나 불 끄고 가려고 했어. 아, 나 불 끄고 가려고 했단 말이야. 아, 결근 아니에요. 나 오늘 출근하려고 했어. 아니, 나 출근하려고 했는데.